저는 극 I예요. I 성향인데 이제 면접반 친구들이 볼 때는 절대 믿지 않죠. 거짓말하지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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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아니냐 이렇게 하는데 어, 항상 떨립니다. 이제 수업할 때도 굉장히 긴장이 되고 그런데 다들 마찬가지입니다. 이제 저도 이제 수업한 지 오래됐지만 여전히 처음 만날 땐 떨리고 상담할 때도 굉장히 긴장되고 학생들이 왜 선생님들한테도 그런 얘기 하잖아요. 선생님 머리 떼어가고 싶다. 선생님 입만 떼어 면접장에 가고 싶다. <laughs> 대신 들어가시면 안 되냐 이런 얘기 정말 많이 듣잖아요. 근데 처음은 다 누구나 서툴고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긴장이 되는 거고 나는 또 남들보다 너무 부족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다들 조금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하루하루 좀 힘들더라도 내가 연습을 열심히 하면서 조금 더 조금 더 성장하면 요 시간도 지나갈 거야 이런 생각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, 또 그런 친구도 있잖아요. 저랑 연습하는 날만 되면 아프다고 안 오고 피하는 경우들 있잖아요. 근데 피하지 마시고 우리가 잘해야 되는 거는 면접날 당일이지 제 앞에서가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서툴고 조금 처음이라 힘들더라도 요 시간들 잘 이겨내면 잘할 수 있으니까 너무 이 면접반에서 간혹가다 그런 온라인 수강생들이 <laughs> 생기는데 그러지 마시고 그 시간들 <laughs> 조금만 더 버텨가지고 잘 이겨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굳이 스피치 학원 이런 것들 하는 것보다는 주어진 시간에 그 시간에 계속 충실하셨으면 좋겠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힘들다라고 하는 분들은 이제 밖에 가서 사람하고 눈 마주치고 얘기하는 것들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올리브영 많으니까 올리브영 가서 제가 쿨 톤이에요? 웜 톤이에요? 남경분들한테 물어도 봐라. 아싸들이 하기에 난이도 높은 것 서브웨이 주문이라고 하더라고요. 가서 빵도 파달라고 하고 데펴달라고 하고 올리브도 빼달라고 한번 해봐라 라고 하면서 사람하고 눈 마주치고 계속 말하는 연습들 이렇게 하면은 분명히 그것들 다 극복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.